반갑습니다. 하정욱입니다. 자, 오늘 시월 이십사일 자, 유럽 챔스리그로 자, 두 경기 괜찮은 경기로 준비를 해왔습니다. 자, 바르셀로나와 바이에른 뮌헨, 라이프치히와 리버풀 경기로 자, 두 경기를 짧게나마 준비를 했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, 자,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, 추천조합은 자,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. 자, 그쪽에 문의 한번 주시면은 자, 돈 드는 거 없이 무료로 뭐 픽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, 자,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, 두 경기 자, 짧게나마 자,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 바르셀로나와 바이에른 뮌헨으로 자, 한번 짧게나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벽 네 시에 바이에른 뮌헨 홈에서 경기를 치르죠. 자, 뮌헨이 원정에 나서고, 자, 새벽 네 시에 올림픽 루이스 컴파니 스타디움이라는 바셀로나에서 치르고 일 승 일 패로 바셀은 끝났고 뮌헨도 일 승 일 패로 끝이 났죠. 자, 일단은 두 팀 최근 성적은 다섯 경기 동안 사 승 일 패 십육 득점과 오 실점, 뮌헨은 다섯 경기 동안 이 승 이 무 일 패 십삼 득점과 오 실점 현재 기록 중에 있었고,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 홈 이점을 가지고 있는 현재 바르셀로나 쪽 정배를 줬죠. 이 점 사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, 그에 반면 뮌헨 승무 쪽으로는 역배와 무승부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점 오 오늘 기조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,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, 자, 두 팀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짧게 보시면 바르셀로나 사 일 삼 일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, 그 다음에 뮌헨은 현재 사 일 삼 일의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가 있겠고, 자, 그리고 해외 구매 지표를 보시다 칠만 삼천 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바르셀로나 쪽으로 육십 퍼센트 정도로 바르셀로나에 많이 몰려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경기 뭐 두 팀 모두 강력한 공격력을 갖추고 있으나 바르셀로나 후방 밸런스가 안정적이지 않다는 점에서 뮌헨의 공격에 취할 수가, 취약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화력 대결이 예상되며 이게는, 이 경기는 오바로 저는 제일 좋아 보이는 게 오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, 자, 승무패 쪽에서는 무승부까지 저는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, 자, 그러면 두 번째 경기도 한번 넘어가셔서 보시면은, 그래서 이 경기는 결론은 오바가 저는 일 순위, 이 순위는 무승부로 자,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경기도 넘어가셔서 보시면은,
자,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키팩 해드립니다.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.
이 여덟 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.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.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경기는 라이프치히와 자, 리버풀의 경기죠. 새벽 네 시에 레드불 아레나 라이프치히라는 라이프치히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 리버풀은 원정에 나서죠. 현재 라이프치히는 일 승 적고 리버풀은 이 승이 있는 그런 사이고, 최근 성적을 보시더라도 일단 리버풀은 다섯 경기 동안 무패 행진을 이어갈 정도로 오 승 십이 득점과 삼십 점, 라이프치히는 다섯 경기 삼 승 일 무 일 패 구 득점과 사십, 삼십 점의 기록 중에 있고, 자, 일단은 원정이지만 리버풀 쪽으로 정배를 줬죠. 일 점 팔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는 추세고, 그에 반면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삼 점 오 기준에서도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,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두 팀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을 짧게 보시면, 자, 라이프치히는 삼 사 이 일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, 리버풀도 사 일 삼 일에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을 보실 수 있겠고, 자, 이 경기 이만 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일단 리버풀 쪽으로 모든 데이터는 리버풀 쪽으로 지금 압도적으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리버풀 쪽으로 많이 몰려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, 자, 일단 뭐 리버풀 같은 경우는 뭐 공격 수비 밸런스가 너무 좋죠. 십이 득점과 삼십 점을 할 정도로 최근 분위기가. 자, 라이프치히는 주축 사원의 부상으로 인해 공격, 공격이 어려운 상황이고, 리버풀가, 리버풀의 승리가 좋아 보이고 언더로 저는 언더 쪽으로 추천을 하면서 이 두 번째 경기 마지막 경기는 리버풀 승과 저는 삼 점 오 언더로 자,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자, 두 번째 경기까지 짧게나마 자, 분석을 해봤습니다. 자, 말 그대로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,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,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, 자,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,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